안녕하세요, 껨디입니다. 4월 첫 번째 주 패치가 있었는데 윈과 오르타의 고대 그랑웨폰이 추가된 것 이외에는 간단한 사항들만 업데이트가 되었고 핵심적인 내용들 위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다리던 두 개의 고대 그랑웨폰이 출시가 되었는데 윈의 고대 그랑웨폰인 아테나는 일단 추가된 것만으로도 7챕터 보스인 마티보와 사크마를 상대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아직 해당 보스까지 진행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얻고 나서 공략을 하시면 한층 더 수월할 것입니다. 이로써 윈의 주력 그랑웨폰은 베사와 사비나 그리고 파르타니와 함께 나머지 자리를 아테나가 채워줄 수 있게 되었고, 물속성 보스에서 팀의 전체적인 딜량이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7챕터에서는 브레이크 타임 때 얼마나 데미지를 넣느냐가 클리어의 관건인데 이 부분을 굉장히 편하게 맞춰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테나가 데미지도 우수하고 석화 기능까지 있어서 사냥뿐만 아니라 결투장에서도 사용해볼 수 있는데, 나마리에가 요즘엔 실피드를 많이 쓰고 있고 윈의 민첩 세팅 상태나 상대편의 웨폰까지 고려한다면 아직 조합과 연구는 더 필요해 보입니다. 어쨌든 윈은 카르트와 함께 이전에 비해서는 쓰임새가 많아졌고 반강제적으로 성장을 시키게 되면서 키운 김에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실텐데 이제 문제가 있는 캐릭터는 오르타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들은 전부 다 기본적인 그랑웨폰 분석이나 가이드 영상들을 올렸지만 오르타만은 올리지 않았는데 특별한 장점이나 쓰임새가 없기도 하지만 캐릭터의 성능 자체가 좋지 않아서 추천하는 것은 힘들기 때문에 아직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오르타의 고대 웨폰인 제우스는 스킬 데미지도 낮고 단일 대상이라 더욱 활용도가 떨어지기도 하며 오르타는 캐릭터 중에 잠재 능력에서 크리티컬 확률을 챙기기가 힘든 캐릭인데 제우스의 스킬을 강화하려면 크리티컬이 발동되어야만 합니다. 변신 그랑웨폰의 성능도 좋지 않고 그랑웨폰들의 스킬에도 delay가 길거나 하나씩 단점이 존재하지만 이러한 것들을 어느 정도 상쇄하려면 제우스의 패시브에서 팀 전체 마법 데미지 상승이라든지 일반 스킬 적중 시 적이 받는 마법 데미지 증가 같은 디버프를 넣어줬다면 그나마 괜찮았을 것입니다. 그래도 토벌전에서 오르타를 사용해야 되니 고대 그랑웨폰은 이벤트로 얻어서 명함 정도만 가지고 있으면 충분하고 자토와 칸 그리고 제우스까지 3개의 그랑웨폰을 고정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대 그랑웨폰이 나왔으니 거기에 맞춰서 이벤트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전에 흔적 모으기처럼 어렵지 않고 매일같이 모을 수 있는 결정 개수에 따라 지급하고 있으며 강림전 때 시간이 맞지 않아서 못하시는 분들도 엘리사의 의뢰만 꾸준히 하시면 여유롭게 3000 다이아와 고대 그랑웨폰 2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업데이트 내용을 살펴보면 상점에서 이전에 이벤트로 했던 숲의 골드로 구매할 수 있게 되었는데 개인적으로는 골드를 지불하고 숲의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고 거기서 일정 확률로 그랑웨폰 조각이나 그랑주얼 그리고 장신구 조각 등이 나온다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구매 제한과 보상이 좋지 않은 건 아쉬운 부분입니다.
숲에서로 파밍을 할 수 있다면 골드로 숲에서를 사야 되니 왕국 명령서의 가치도 올라가게 되고 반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컨텐츠도 하나 더 추가시킬 수 있으며 기사단 레벨업이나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재료 수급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서 개발사나 유저 모두 만족할 수 있었을 텐데 진행을 하지 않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전부 클리어했거나 왕국 명령서가 떨어진 사람들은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되므로 숲에서 같은 콘텐츠를 통해 이러한 부분들을 해소시켜주고 사냥을 통해 득템의 재미와 기대감을 갖게 해줘야 되지만 획기적으로 개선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주요 컨텐츠 변경사항으로는 심연의 회랑 난이도 매우 어려움 이상에서 이제부터 SSR 그랑스톤 조각을 얻을 수 있게 되었는데 패치가 된 것은 다행이지만 차라리 SR 등급 그랑스톤을 SSR 등급으로 교환할 때 기존의 50개에서 20개 정도로만 바꿔주면 될 텐데 굳이 조각으로 모으게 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파티 시스템이 개선이 되었는데 채팅창에서 기사단 프로필을 클릭하면 바로 초대하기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 가장 많이 파티가 활용되는 강림전에서 사람들을 모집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이 정도 내용 말고는 특별히 추가된 사항이 없고 숲에서가 추가되는 것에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었지만 너무 소극적으로 업데이트된 것 같습니다. 4월달에 예정되어 있는 프리셋에 관련된 패치라든지 섬멸전 매칭을 채널에 관계없이 매칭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 이러한 부분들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이 밖에 큰 패치 내용은 없었지만 고대 그랑웨폰이 나왔으니 7챕터 공략을 미루고 있었던 분들은 고대 웨폰과 준을 활용해서 도전해보시기 바라며 패치 내용 정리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만 껨디였습니다.